파수꾼 동지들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엄청 피곤한 한 주를 지금 좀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laughs> 반딧불 여행의 여독이 안 풀려요. 이게 확실히 <laughs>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아이들이 또 환절기다 보니까 좀 컨디션이 좋지 않다 보니 좀 케어하는데 좀 힘이 들었고, 또 하다 보니까 또 장거리 운전, 그러니까 무주가 고속도로로 그냥 일자로 딱 뚫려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생각보다 좀 멉니다, 광주에서. 그래서 좀 그런 측면도 있었던 것 같고, 예, 그래서 좀 이제 토요일에 또 복귀를 하다 보니까 오자마자 좀 쉬면 좋은데 그렇게 하지 못한 그런 측면도 있어서 토요일 복귀는 이제 안 하는 걸로. <laughs> 제가 캠프나 이런 것도 이제 보통은 수련회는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캠프도 이제 금요일 복귀로 이제 바꿨거든요. 한참 전부터. 예, 일단은 주일을 준비하려면은 토요일이 좀 수련회가 아닌 이상 좀 저에게는 확보가 되어야 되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피곤이 안 풀려요. 진짜 전부터 그런 것 같습니다. 몸 상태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어찌되었든 그래도 꾸역꾸역 이번 주는 방송을 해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벨기에 신앙고백서 이번 주에는 제18조를 공부할 차례입니다. 관련한 주제 두 구절 제가 이제 읽고 또 이번 시간 하나님의 아들의 성육신에 관한 18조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마태복음 1장 18절로 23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네, 18조의 내용은 하나님의 아들의 성육신에 관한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조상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당신께서 정하신 때 당신의 독생하시고 영원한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으니, 이 번역이 이제 당신이란 말을 써요. 이분이. 그 아들은 종의 형체를 취하사 사람과 같은 모양으로 태어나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분은 진실로 모든 연약함을 가진 참된 사람의 본성을 취하셨으되 죄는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사람의 행위에 의한 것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복된 동정녀 마리아의 모태에서 잉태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인성을 입으심에 있어서 육체에 대해서만 아니라 참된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도 인성을 취하심으로써 참된 사람이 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육체를 잃었을 뿐만 아니라 영혼도 잃었기 때문에 둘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둘 다를 취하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어머니로부터 사람이 육체를 취하셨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재세례파 이단에 반대하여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자녀들의 혈육에 함께 속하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다윗의 허리에서 나신 자요 육신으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나신 자며 동정녀 마리아의 태의 열매요 여인에게서 나셨고 다윗의 가지시며 이새의 줄기에서 나신 싹이시요 유다로 좇아 나셨고 육신으로는 유대인의 자손이시며 성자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과 연관되심으로 아브라함의 씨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모든 면에 있어서 형제들과 같이 되셨으나 죄는 없으십니다. 이와 같이 그분은 진실로 우리의 임마누엘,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십니다. 그랬습니다. 자, 사람이 타락한 후에 하나님께서 은혜 언약 주실 때 이미 여자의 후손 창세기 3장 15절을 통해서 약속을 하셨고요. 이사야 7장 14절에서도 이것을 예언했고 이사야 11장 1절로 2절을 비롯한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 은혜 언약의 중보자이신 여자의 후손의 탄생이 예언되었고 그 결과로 마침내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신앙고백서의 진술에 따라서 공부해야 됩니다. 자, 구약의 역사는 은혜 언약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은혜 언약 맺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것을 성취해 나가시는지 이걸 갖다 기록한 것이 구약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은혜 언약의 성취를 저지하려는 사탄, 그리고 그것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 열심이 끊임없이 대립을 이루기 때문에 구약의 역사는 단순한 역사가 아닌 하나님의 구원 섭리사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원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가 바로 구원 작정과 섭리사다. 이러한 구원사는, 즉 구원의 섭리사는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우리가 섭리사라고만 해도 됩니다. 이 사실을 벨기에 신앙고백서 18조 구속사란 말을 지양하기 위함이니 여러분들 그렇게 입에 붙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조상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당신께서 정하신 때 당신의 독생하시고 영원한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으니 라고 하셨습니다. 구약시대 여러 방면으로 여자의 후손을 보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사탄의 시도들이 많았죠. 모세 시대만 보더라도 남양 살해 정책이 있었고, 출애굽 당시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일을 방해하는 모든 어떤 이민족들의 시도들, 에스더 시대 하만에 의한 유대인 말살로도 굉장히 극적이죠. 이 부분은. 이 모든 것이 여자의 후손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위한 역사의 한 과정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어떻습니까? 사람으로 오셨지만 죄는 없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그 아들은 종의 형체를 취하사 사람과 같은 모양으로 태어나셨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사람과 같은 모양, 즉 사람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 마찬가지로 10개월간 엄마 뱃속에 계시다가 세상에 오셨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성도 취하셨으므로 이를 성육신이라 그러죠. 성육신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 것은 하나님이시면서 거기에 아무런 손상이 없이 또한 사람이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사람이십니다. 참 사람이니까 목마르시기도 하고 주리기도 하시고 피곤하기도 하시고 식사도 하시고 화장실도 가시고 피도 흘리시고 아파하기도 하시고 눈물도 흘리시고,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결정적이죠. 성경 곳곳에서 예수님의 무죄하심, 즉 죄 없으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벨기에 고백서, 신앙고백서 18조는 그분은 진실로 모든 연약함을 가진 참된 사람의 본성을 취하셨으되 죄는 없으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아멘. 자, 똑같은 사람이신데 죄가 없다라는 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할 것입니다. 자, 아담의 후손이요 다윗의 계보에서 나셨지만 죄가 없으신 예수님, 이것이 가능하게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사람과 똑같이 태어나셨지만 성령으로 잉태되심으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나셨습니다. 이 사실을 사도신경도 고백을 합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우리가 얼마나 자주 고백합니까? 벨기에 신앙고백서 18조는 왜냐하면 그분은 사람의 행위에 의한 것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복된 동정녀 마리아의 모태에서 잉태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잉태되심과 동정녀 탄생이 두 가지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로는 여자의 몸을 통해 나심으로 우리와 똑같이 되셨고, 또 성령을 통해 나심으로 죄 없이 이 세상에 오실 수 있었습니다. 벨기에 신앙고백서 18조, 그분은 인성을 입으심에 있어 육체에 대해서만 아니라 참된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도 인성을 취하심으로써 참된 사람이 되셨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분명히 해둬야 될 것은 동정녀 탄생이 예수님을 무죄하게 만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셨기 때문에 무죄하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처녀가 아닌 여자에게서 나셨다고 해도 죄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전적으로 성령으로 잉태되셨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거예요. 이걸 갖다가 벨기에 신앙고백서 18조에서 왜냐하면 사람이 육체를 잃었을 뿐만 아니라 영혼도 잃었기 때문에 둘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둘 다를 취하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원인이요, 마리아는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시기 위한 몸의 실체를 제공하는 역할을 감당한 존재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로마교의 마리아는 왜 로마교는, 로마 가톨릭은 마리아의 역할을 강조할까요? 우리가 부르는 것과 다르게 그들은 마리아를 성모라고 부르죠. 로마교의 사도신경은 성령보다 마리아가 더 강조됩니다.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녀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과연 이들은 <clears throat> 단순하게 마리아에 대한 존경심으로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말하는 마리아는 성경에 나오는 순결한 시골처녀 마리아가 아닙니다. 고대 바벨론의 여신이었던 세미라미스를 로마교가 성경에 등장하는 마리아를 끌어들여서 둔갑시킨 거죠. 나중에 바벨론 종교 역사에서도 또 배우겠습니다마는 그들은 마리아가 무죄하다고 가르치면서 심지어 평생 죄 없이 승천했다는 교리까지 만들어내기 이르렀죠. 로마교는 사탄의 회입니다. 단지 마리아를 성령에 비해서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숭배의 대상이고 그들의 중보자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죄 없는 사람으로 오셔야 했던 이유가 뭘까요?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자, 동정녀 탄생을 통해서 죄 없는 사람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 왜 죄 없는 사람으로 오셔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18조는 왜냐하면 사람이 육체를 잃었을 뿐만 아니라 영혼도 잃었기 때문에 둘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둘 다를 취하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 첫사람 아담이 어떻게 지음받았다고 했습니까? 몸과 영혼으로 지음받았습니다. 사람은 몸과 영혼이 하나로 이루어진 영육통일체 단일체입니다. 그 몸과 영혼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았습니다. 죄가 없었어요. 그런데 타락으로 인하여 몸과 영혼이 모두 타락했습니다. 영혼이나 육체만 타락한 게 아닙니다. 몸과 영혼이 함께 타락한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몸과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육체와 영혼에 있어 죄가 없는 분으로 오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벨기에 신앙고백서 18조를 통해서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6가지로 정리가 되겠죠. 우리의 신앙고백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이고, 두 번째, 그 약속은 구약 성경에서 지속적으로 계시되었다는 것이며, 또한 세 번째, 그러한 약속에 따라 여자의 몸에서 오셨고, 네 번째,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으신데 단 한 가지 결정적으로 죄가 없으시다는 것. 다섯째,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것. 그리고 여섯째, 이렇게 오신 이유가 우리의 몸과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함이다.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고백 6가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자로부터 육체를 취한 사실을 부정하는 게 있다 그랬어요. 재세례파라는 그런 집단이 있었죠. 이 중요한 교리를 부정하는 재세례파 18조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어머니로부터 사람의 육체를 취하셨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재세례파 이단에 반대하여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자녀들의 혈과 육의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을 고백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잘못된 주장들이 많이 있었죠. 특히 벨기에 신앙고백서가 작성될 당시 존재했던 재세례파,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역사적 사실을 부정하진 않았지만 그들은 주장을 합니다. 예수님이 단지 마리아의 몸만 빌리셨을 뿐 마리아를 통하여 인간의 본성을 취한 것은 아니라고. 그러니까 마리아는 출생할 때 그저 경로로만 본 거예요. 필요한 경로. 그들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뭐냐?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지만 참 사람이라는 것을 부정하니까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 마리아의 자궁에 있다가 나오셨고, 또 마리아는 예수님을 10개월간 품고 있었으며 또한 출산의 과정을 통해 태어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재세례파의 주장을 배격하죠. 성경 말하는 그대로 예수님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여자의 몸을 통해 사람의 본성을 취하셨으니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이신 겁니다. 이것은 확실한 진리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성경의 증거들입니다. 예수님은 분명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 사람 되심은 다른 곳이 아니에요. 여자를 통해서 취하셨어요. 재세례파와 달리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분의 어머니로부터 육체를 취하셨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다. 이 죄 없으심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심에서 비롯되었고, 예수님의 사람 되심은 마리아의 몸에서 나신 것이다. 자, 이처럼 예수님께서 육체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고 죄가 없으시다는 건 성경이 지속적으로 증거하는 거죠. 이 사실은 벨기에 신앙고백서가 고백하는 것처럼 여러 성경 본문이 있으나 그 중에서도 주목할 말씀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피로한 눈. 사도행전 2장 29절로 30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로마서 1장 3절로 4절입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갈라디아 4장 4절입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이사야 1장 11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히브리서 7장 14절입니다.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로마서 9장 5절입니다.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와 같은 말씀들이 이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결론을 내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완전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영원토록 사람이시요 영원전부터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창세기 3장 15절에서 주셨던 약속의 성취입니다. 성육신은 은혜 언약의 결과라는 거죠. 사람이 일방적으로 반역하여 파기한 그 언약, 사람의 자리에 오셔서 회복하시고 또한 성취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 뜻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18조가 이 사실을 강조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 당신께서 정하신 때에 당신의 독생하시고 영원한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다라고 말입니다. 자, 이렇게 성육신이라는 건 예언이 된 겁니다. 마태복음 1장 22절 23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사야 7장 14절의 예언을 그대로 인용하죠. <clears throat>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기독교 핵심. 자, 구원이 사람에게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오심에 있다는 것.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오신다는 것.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으로만 오시지 않고 사람의 본성으로도 오셨습니다. 사람이 타락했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 그 약속이 성취되었을 때 예수님이 진짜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하와의 후손 마리아의 몸에서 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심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고 라고 말입니다. 그분은 진실로 우리의 임마누엘이십니다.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다른 신앙 고백 진술은 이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그리고 소요리, 대요리 각각 하나씩 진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35문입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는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답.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이 참되고 영원하신 신으로 지금도 계시고 계속 계시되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동정녀 마리아의 살과 피에서 참 사람을 자기 자신에게 취하셔서 그 결과로 다윗의 씨가 되고 모든 일에 있어서는 사람과 같으나 죄는 없으신 분임을 의미한다.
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서요리 문답 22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어떻게 사람이 되셨습니까? 답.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신 것은 실제의 몸과 이성 있는 영혼을 취하셔서 성령의 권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탄생하셨으나 죄는 없으시다. 자, 그리고 이제 대요리 문답 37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이 되셨습니까? 답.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참 몸과 지각 있는 영혼을 취하시어 사람이 되셨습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어 그에게서 나셨으나 죄는 없으십니다. 자, 오늘은 이제 벨기에 신앙고백서 18조를 공부했는데, 많이 피로합니다. 예, 피곤한 가운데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이어서 또 방송 또 녹화해야 되니까 <laughs> 다음 주에 이어지는 19조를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벨기에 신앙고백 상당히 우리가 반 이상 이제 터닝 포인트를 이제 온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공부하면서 이 귀한 신앙고백서의 진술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은 파수꾼 동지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요기독교핵심길라잡이 시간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